만약 단 하나의 행동으로 여자의 무의식적인 호감을 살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버드 심리학 연구팀이 천이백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남자의 재력, 외모, 유머 감각을 모두 이기는 이 행동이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계속 보시기 전에 혹시 이런 밤을 보내본 적 없으신가요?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새로 고침하며 읽음 표시는 떴는데 몇 시간째 답장이 없어 애타는 밤. 내가 보낸 카톡을 몇 번이고 다시 읽으며 아, 이 말을 괜히 했나 후회하는 밤 말입니다. 오늘 그 지긋지긋한 고민을 끝내고 당신이 항상 선택받는 쪽이 되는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력 없는 남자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불안함에서 비롯된 과도한 말입니다. 그들은 대화 중에 침묵이 흐르는 것을 병적으로 견디지 못합니다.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 의미 없는 질문을 던지고 과장된 리액션을 하며 어떻게든 자신이 유쾌하고 아는 것이 많다는 걸 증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무의식은 이 모든 행동을 단 하나의 신호로 해석합니다. 아, 이 남자는 나에게 잘 보이려고 필사적이구나. 나보다 가치가 낮은 남자구나. 당신이 말을 많이 할수록 당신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당신이 침묵을 두려워할수록 그녀는 당신을 리더가 아닌 따라오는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이것이 바로 구십구 퍼센트의 남자들이 평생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그렇다면 상위 일 퍼센트의 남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하버드 연구팀이 발견한 그 강력한 행동은 바로 적극적으로 경청한 뒤 만드는 삼 초간의 의도된 침묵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허무하게 들리시나요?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 삼 초의 침묵이 어떻게 상대방의 뇌를 지배하고 당신을 압도적으로 매력적인 존재로 만드는지 그 뒤에 숨겨진 세 가지 강력한 심리학적 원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당신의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주 가볍게 무시당하거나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그건 당신의 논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말하는 방식에 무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모든 문장에 신뢰와 무게를 실어주는 첫 번째 비밀, 현자의 프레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어려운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말을 끝내자마자 얄팍한 조언을 늘어놓는 사람과 잠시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긴 후 묵직하게 입을 여는 사람 중 누구에게 더 신뢰가 가나요? 삼 초의 침묵은 나는 당신의 말을 가볍게 듣지 않고 머릿속으로 깊이 생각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비언어적 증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청을 넘어 당신이 높은 지성과 통찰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인식을 상대의 무의식에 각인시킵니다. 그녀는 당신을 더 이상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는 친구가 아니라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조언을 구하고 싶은 현자로 바라보게 됩니다.
늘 그녀의 마음에 들기 위해 애쓰고 대화를 이끌어가기 위해 혼자 고군분투하고 계신가요? 이제 그 역할을 바꿀 시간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녀가 당신의 인정을 갈망하게 만드는 두 번째 비밀, 권력의 진공 상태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대화의 빈 공간, 즉 침묵을 채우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당신이 말을 멈추는 순간 그 침묵을 깨야 하는 책임감은 상대방에게 넘어갑니다. 그녀는 당신의 반응을 기다리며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내 말을 어떻게 생각할까? 혹시 내가 실수했나? 이 짧은 순간 그녀는 당신의 평가를 갈망하는 위치가 됩니다. 바로 이때 대화의 권력 관계가 역전됩니다. 당신은 그녀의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녀의 가치를 평가하고 인정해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미묘한 권력의 이동을 감지하는 순간 그녀는 당신에게서 리더의 자질을 발견하고 본능적으로 끌리게 됩니다. 혹시 그녀와 피상적인 대화만 반복하다가 관계가 더 이상 깊어지지 않아 답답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것은 그녀가 마음의 문을 열 기회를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비밀은 그녀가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고 당신의 세계로 걸어 들어오게 만드는 기술, 감정의 투자 유발입니다. 당신이 만든 그 고요한 삼 초의 시간 동안 그녀는 침묵을 채우기 위해 더 많은 자기 이야기를 꺼내놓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생각, 과거의 경험, 심지어 비밀까지도 말이죠. 심리학적으로 우리는 자신이 시간과 감정을 투자한 대상에게 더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속마음을 당신에게 털어놓는 행위 자체만으로 나는 이 남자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구나 라고 스스로를 설득하게 됩니다. 당신은 질문 몇 개와 침묵만으로 그녀가 스스로 당신에게 빠져들게 만드는 감정의 덫을 놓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강력한 무기를 실전에서 사용하는 삼 단계를 알려드립니다. 이 삼 단계는 단순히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시스템으로 몸에 익히셔야 합니다. 각 단계별로 당신이 해야 할 것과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명확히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 주십시오. 일 단계, 의식적인 경청, 모든 것을 담는 그릇이 되라. 첫째, 그녀가 말하는 동안 다른 생각은 모두 멈추고 오직 그녀의 눈과 입에만 집중하세요. 고개를 살짝 끄덕이는 것 외에 어떤 리액션도 하지 마세요. 이 단계의 목적은 당신의 존재를 지우는 것입니다. 당신의 역할은 당신의 의견을 말하는 심판이 아니라 그녀의 모든 말과 감정을 온전히 담아내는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스펀지가 물을 남김없이 빨아들이는 것처럼 그녀의 모든 것을 흡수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여기서 구십구 퍼센트의 남자들은 헐, 진짜, 대박, 그래서 어떻게 됐어?
같은 추임새를 넣으며 자신이 경청하고 있음을 어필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녀의 감정 흐름을 끊고 대화의 주인공을 그녀에서 당신의 리액션으로 바꿔버리는 최악의 행동입니다. 그릇이 되기로 했다면 그릇은 말이 없어야 합니다. 이 단계, 권력의 삼 초, 침묵으로 공간을 지배하라. 둘째, 그녀의 말이 완전히 끝나면 마음속으로 천천히 하나, 둘, 셋, 을 세세요. 이때 시선을 피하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녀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당신이 그녀의 말을 곱씹고 있다는 인상을 주세요. 처음엔 이, 삼 초가 삼십 분처럼 느껴질 겁니다. 어색함을 깨고 무슨 말이든 해야 할 것 같은 강렬한 충동이 들겠죠. 그걸 참아내야 합니다. 이 침묵은 당신의 말은 너무나 중요해서 내 모든 정신을 집중해 처리해야 할 정도다 라는 가장 강력한 비언어적 메시지입니다. 그 어색함의 무게를 견디는 남자에게 대화의 권력이 주어집니다. 이 순간 불안함을 이기지 못하고 시선을 피하며 음, 어, 그러니까 같은 소리를 내는 순간 당신은 생각이 깊은 남자가 아니라 할 말을 잃은 남자가 됩니다. 침묵 속에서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는 시선이 바로 당신의 자신감이자 권력의 원천입니다. 삼 단계, 감정의 거울, 그녀의 마음을 비춰주라. 셋째, 삼 초가 지난 후 그녀가 했던 말의 감정적 핵심을 정확히 짚어주는 한 문장을 던지세요. 여기서 핵심은 팩트를 요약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읽어주는 것입니다. 팀장에게 기획서를 까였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동료들 앞에서 망신당해 자존심 상하고 화가 났다는 것은 감정입니다. 우리는 사실이 아닌 감정을 터치해야 합니다. 그녀 자신도 몰랐던 내면의 감정을 당신이 거울처럼 비춰주는 순간 그녀는 당신에게 강력한 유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하버드 연구가 증명한 의도된 침묵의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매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설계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말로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구십구 퍼센트의 남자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침묵으로 상대의 마음을 지배하는 일 퍼센트의 남자가 되시겠습니까? 오늘 알려드린 이 기술을 다음 대화에서 딱 한 번만이라도 의식적으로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이곳에 돌아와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놀라운 성공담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